멘트 쳐.
멘트는 몰라.
내가 그럼 더빙할게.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. 왜 빨리 좀 낮춰줄까? 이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맛 젤리다. 한번 먹어보겠다.
이거 늘리면 드디어.
좋다.
어?
<laughs> 뭘 찍은 거야?
어? 여기.
예술적 영감을 얻었어?
응. 고양이가 왜 여기서, 어? 나 버리고 간다. 우리 아빠는 왜 내 컴퓨터 위에 이렇게 가지런하게. 충전기랑 마우스도 진짜 한 짐이에요, 한 짐. 어떤 거에 대해서 회의를 할 것이냐. 오늘은 이제 전시장에 6개 동아리를 어떻게 적절히 배치해야 하느냐, 그거에 대해서 한 거. <laughs> 조명이 너무 밝아서 그래요. 어때요? 해달라는 부분이 있었어요. 둘 다. 긴장, 긴장. HLLO. 오, 진영이 너무 예쁜데? 에어팟 좀 들고 올게. 응. 응. 거기가 두 팀. 맞아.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목도리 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
우와, 나 별로 안 궁금했는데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저 머리 그거.
네. 우와, 오, 감사합니다. 언니 귀엽다. 여기 햇빛이 들어서 예쁘다. 와도 와도 너무
다 같이 우두두두 뛰어.
라는 건 알지.
<laughs> 아프리카에 사는 애들과
한강에 사는
한강에 사는 애들. 우와, 이빨 봐. 뭐야, 왜 사람 있어? 저거 저 밑에 봐.
지금 메인 수족관 앞에 와 있는데요. 한번 뒤돌아보겠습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힐지 모르겠지만 두두. 어서오세요. 맥도날드입니다.
아, 근데 여기로 내려오는 거 아니었네. 저 위로 올라가는 거였는데.
내 사랑아.